안녕하세요. 윤우아범의 돈 벌어주는 이야기의 윤우아범입니다. 구독, 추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에 원하시는 지역의 사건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18년 9월 18일 화요일 저번주 중앙법원이랑 남부법원 방송했던 결과 먼저 알려드릴 거고, 다음 주는 추석 연휴라서 진행하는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매 낙찰 예상가격 방송은 없겠습니다. 먼저 저번 주 방송했던 중앙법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2018 타경 450호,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잠원동 킴스빌리지 101동 1105호 물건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4억 5천만원이었고 매물 시세는 4억 5천에서 4억 9천만원이었습니다. 실거래가격은 4억 9천만원이었고 낙찰 예상가격은 4억 900만원에서 4억 4,500만원이었습니다. 이 물건 낙찰이 됐고 낙찰 금액은 4억 6,677만 8,800원에 낙찰이 됐는데 응찰자 총 5분이 응찰하셨습니다. 근데 2위 금액이 4억 1,277만원입니다. 2위 금액이랑 한 5,400만원 정도 차이가 났는데 차이 꽤 많이 났거든요. 좀 금액을 산정하실 때 좀 더 신중하게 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남부법원 2017 타경 10만 5,651호는 변경이 됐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대법원 경매정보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보시면 경매 물건 창에 기일별 검색란을 눌러서 확인하시면 각 법원에 진행하는 물건들을 일자별로 확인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번 주에 방송했던 결과 알려드렸고, 다음 주에는 추석 연휴라서 쉬기 때문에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매 낙찰 예상 방송은 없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